안녕하십니까. 케이지티씨 대표이사 유동수입니다. 그 추석 명절 이후에 잘 보내셨나 모르겠습니다. 추석 이후에는 그 아시아장이 굉장히 그 소강 상태인 상황에서 강보합을 보였던, 어, 금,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어, 시월 첫째 주 들어서 천칠백칠십오를 시작으로, 어, 천칠백구십 선을 돌파하면서 천칠백구십 대 중반까지 가는, 아, 아직 그 천팔백까지는 돌파하지 못하지만, 아, 목요일까지 천칠백구십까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서, 어, 굉장히 그 강한 강보합세를 보였던 한 주였습니다. 지난주에 사실상 천팔백을 도전한 이후에 천팔백을 그 돌파가 무산되면서 다소 그 시장 자체가, 아, 그 아시아, 아시아장이 그 쉬는 상황에서 시장 자체가 다소 얇은 그런 상황에서 천팔백을 돌파하지 못했고, 어, 다소 주춤하는 상황이었지만 여전히 천칠백칠십오 선을 중심으로, 어, 그 선을 탄탄하게 유지하고 있는 강한, 어, 세력이 그 저가 매입세가 들어와서 천칠백칠십 선을 무난히 지키는 가-, 강한 강보합세를 유지, 유지하였던 한 주였습니다. 주 후반 부분은 다소 그 소폭 하락했으나 여전히 이것들은 그 지난 그 상승분에 대한 차익 매물 실현으로 인해서 일종, 일종의 그 기술적인 매도에 의한 소폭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펀더멘탈적으로 기본적인 어떤 그 수요와 공급, 시장 상황에 대한 분석에 따르면 전반적인 그 상품 시장의 상승세와 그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 굉장히 그 강한 어떤 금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달러의 경우에는 현재 그 천백십일 원 선을 중심으로 해서 천백십삼, 천백십삼, 약 이 원 정도 수준으로 사실상 지난주에 그 추석과 함께, 아, 미국 달러화 시장을 이 크게 어떤 그 움직임 없이 이 원 선에서 움직이는 아주 강한 그 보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보합세가 이렇게 강한, 강해진 것은 현재 그 미국 달러화도 크게 그 현재 그 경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 상황에서 그 유로화 일 점 삼공 수준을 해서 유로도, 유로화도 공방전이 계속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면서 한국의 그 원화도 그 미국 달러화 시장 대비해서 천백십일 원 선을 중심으로, 어, 굉장히 그 플랫한, 어, 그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국내 금가격은 그 목요일에 육만 사천 원을 상회하였으나 이후에 이제 금요일 때 소폭 하락하면서 이제 육만 삼천육백 원 선까지 내려갔으나 여전히 육만 삼천 원 정도는 굉장히 그 저가 매입세에 의한 강한 어떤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현재 육만 삼천오백 원 선을 중심으로 시장이 형성되고 있다고 보시면 가능, 아, 되겠습니다. 현재 그 원달러와 그 미국, 어, 금시장이 그 동반 상승, 동반, 동반 하락하는 다소 그 기본적인 어떤 시장 흐름보다는 좀 다르게 그 동반 상승, 동반 하락하는 양상을 보였으나 그 폭은 매우 미미한 상황으로서 현재 그 금시장의 강세는 여전히 강세 기조는 계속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시장별 상관관계를 보시게 되면 그 이러한 현상이 더욱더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그 빨간 선의 경우에는 그 굉장히 그 거의 그 수평선에 가까운 그런 그 원달러 시장이 형성되고 있고, 어, 노란 선과 파란 선의 경우에 그 국내 금가격과 국제 금가격이 같이 움직이는 그 동반 움직임을, 이러한 동반 움직임은 원달러 시장이 크게 동요 없이 굉장히 플랫한 시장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국제 금가격과 국내 금가격이 동반 상승 하락한, 아, 그러한 그, 그 비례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국제 금가격 차트에서 보시면 현재 그, 어, 천칠백팔십 선을 중심으로 해서 강하게 뭉쳐있는 그러한 그 뭉쳐있는 기간이 약 한 달 반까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그 뭉쳐져 있는 어떤 그 시, 시, 차트의 형태는 급등 급락을 에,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시장 잠재적인 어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상승 시에는 천팔백 선을 아, 매우 쉽게 상승하면서 천팔백삼십 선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하락할 경우에는 천칠백삼십 선까지 다소 가파르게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러한 차트의 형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그 차트의 형태에서는 천칠백칠십 선이 무너지거나 천칠백구십오 선을 새롭게 돌파하는 이러한 순간에 매우 강하게 한쪽 방향으로 기울어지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그 포인트가 되는 가격의 돌파 여부에 의해서 어떤 그 금가격의 향후 향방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 포인트가 되는 가격을 매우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펀더멘탈하게 보면은 결국은 지난주에는 경기 호조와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 헤지 수요가 재부각이 되면서 어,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그 중국 경제에서 그 시장을 어떤 그 경기를 부양하기 위한 어떤 그러한 대책이 나올 것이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어 지금 아시아 쪽에 펼쳐져 있기 때문에 어 증시와 더불어 어 전반적인 상품 시장의 상승세, 상승 기조를 어떤 이끌어가는 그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금시장도 이러한 그 경기 부양에 대한 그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 상승의 어떤 여력을 더 가지고 있고요. 특히 또 미국 서비스업에 대한 지표가 호조를 보였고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서 금시장이 다시 재부각이 된다는 것은 미국 달러와의 약세, 그 다음에 통화량의 어떤 팽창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그 투자 세력으로 인해서 금 투자가 더욱더 활발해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 전반적인 그 상품 시장의 그 상승세와 더불어 어, 유가는 다소 하락하였으나 현재 구십 대를 하회하는 팔십구 점 삼구 정도에 유지하고 있고, 달러 인덱스의 경우에도 팔십 선을 오르지 못하고 칠십구 점 사사 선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보였을 때 아, 미국 달러와의 추가적인 약세는 다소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역시 그 경기 회복에 대한 그 기대감하고 그 헤지 수요의 어떤 진입으로 인해서 강보합이 예상이 되나, 아, 여전히 금 가격이 높은 상황에서 기술적인 매도세가 출현할 경우에는 급하게 급락하는 그러한 어떤 급등 급락의 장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는 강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